피해액은 총 3억 5천만 원 정도. 당신의 이렇게 돈을 이렇게 상환을 시켜주겠다라는 7명과 합의를 성사를 시켰고, 1,000만 원만 내면은 다 뭐 완납한 걸로 처리를 해주겠다, 이렇게 속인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짱변 사무소의 짱변 장훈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사례풀이를 해드릴 건데요. 내용은 이제 보이스피싱 수거책에 관한 얘기입니다. 보이스피싱에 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요. 잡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수거책, 피해자로부터 돈을 받아가지고 그 조직한테 돈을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사람들이 보통 잡히는데, 이 여성분은 20대 초반의 여성이고 지능지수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은 가능하고 실제로 뭐 취업을 해서 일을 하기도 하는데 지능지수가 일반인에 비해서 이제 현저하게 낮으신 그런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피해자분들을 실제 이렇게 돈을 편취를 당하신 그런 피해자분들이 진정한 피해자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보이스피싱 조직으로부터 이용당하는 이제 피해자의 일종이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분들도 보이스피싱의 공범으로 조사를 받게 되고 이제 재판을 받게 되고 하시죠. 피해액은 총 3억 5천만 원 정도. 피해액이라고 하면은 이분이 수고한 돈이 그 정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횟수는 약 한 20회 정도 횟수가 있었고요. 단순히 돈을 수고할 뿐만 아니라 보이스피싱 조직원들이 이 수법이 뭐였냐면은 당신의 이렇게 돈을 이렇게 상환을 시켜주겠다라는 뭐 그런 거짓말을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금융기관 직원을 이렇게 사칭을 한 거죠. 당신한테 빚이 얼마가 있는 걸 아는데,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 빚이 있다라고 하면은 1,000만 원만 내면은 다 뭐 완납한 걸로 처리를 해주겠다, 이렇게 속인 거예요. 이제 금융기관의 그 피해자들의 대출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사기를 친 겁니다. 돈을 받을 때 완납증명서라는 거를 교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완납증명서도 어떤 의뢰자분들이 위조를 하신 거예요. 본인이 직접 어떻게 만든 게 아니고 그 조직원들이 이걸 프린트를 해서 도장을 찍어서 교부를 하면 됩니다 라고 해서 파일을 받아서 프린트를 한 다음에 도장을 찍었죠. 이게 이제 사문서 위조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이렇게 받았으면은 그 조직원들한테 돈을 송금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금을 받아가지고 은행에 가서 통장 입금을 하는데 주민등록번호를 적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주민등록번호도 그 보이스피싱 조직원들한테 주민등록번호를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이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이제 부정 사용했다라는 것까지 여러 가지 범행이 겹쳐진 그런 사건이죠. 피해액이 정도면 꽤 큰 편이고 횟수도 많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바로 구속 수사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분이 지능지수가 낮았다라는 점이 고려가 되었는지 저희가 1심에서 합의를 7명까지 봐드렸거든요. 합의가 많이 됐다라는 점을 고려를 했었는지 구속 수사는 안 됐습니다. 저희가 1심에서 했던 거는 7명과 합의를 성사를 시켰고, 이 피의자에 대한 정신감정을 법원에 신청을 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정신감정 결과 지능지수는 67로 나왔어요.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이거든요. 성인이기는 한데 지능이 낮기 때문에 보이스피싱 조직원으로부터 이용을 당하신 거죠. 그래서 1심 선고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실형으로 2년이 선고가 됐습니다.
다행히 법정 구속은 되지가 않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실형은 선고를 하되 바로 그 법정에서 구속시키지는 않고 항소심도 남았고 대법원 재판도 남았는데 이게 확정이 되면 그때 구속을 하겠다, 그런 개념으로 어쨌든 1심에서 실형 2년이 선고가 됐습니다만은 구속은 안 됐습니다. 2심도 여전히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2심 때는 저희가 추가로 3명을 더 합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그 피해액을 모두 드릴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이분은 알바비 이렇게 조금 받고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모든 금액은 드릴 수는 없어서 일부 금액, 보통은 한 30% 정도 이렇게 저희가 드리고 합의를 하는데 다 달라, 아니면은 그 정도는 안 되겠다, 뭐 절반 이상을 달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피해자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분 입장에서는 돈도 없고 하기 때문에 이제 합의 보기가 어렵죠. 그래서 합의가 안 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 200만 원 정도씩 형사공탁을 했고요. 1심에서 저희가 심신미약 주장을 했었거든요. 이분은 지능지수가 이렇게 낮았기 때문에 심신이 미약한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이다 라고 했었고 1심 재판부에서는 이거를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2심에서도 저희가 동일한 주장을 계속했었습니다만은 2심 재판부도 이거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양형에서 고려를 했습니다. 지능지수가 이렇게 낮다는 점을 형량을 정하는 데 있어서 고려를 했고, 그래서 2심 재판 결과는 다행히 집행유예 선고를 이렇게 받게 되셨죠. 이분은 재판이 확정이 되더라도 감옥에 가는 그런 일은 없게 되신 거예요. 상당히 좋은 결과입니다. 피해액이 상당히 크고 횟수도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형 선고를 피하고 집행유예 선고를 받았다라는 것은 이 보이스피싱 범죄에서 흔히 없는 일인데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짚어드리고 싶은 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1심과 2심에서 계속해서 이제 심신미약을 주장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법원에서 심신미약이 잘 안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도 주장을 하면서도 이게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생각하고 주장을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왜 계속 주장을 했느냐? 2심에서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이제 심신미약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지만 양형에 있어서 고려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가 노리던 포인트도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강하게 심신미약을 주장을 합니다만은 법원에서 이게 안 받아들여지더라도 양형에 있어서 고려되면 충분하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했고 심신미약을 계속 주장을 한 거였습니다. 만약에 심신미약 주장을 안 하고 그냥 양형에 있어서 고려를 해달라라고 하면은 재판부가 그거를 양형에 있어서도 고려를 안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협상이라고 할까요? 이런 거에 있어서도 내가 5를 원한다면은 처음에는 뭐 10을 불렀다가 좁혀나가면서 결국 5로 합의가 되는 뭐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재판도 그렇습니다. 이혼에서 뭐 재산분할 소송이라고 할 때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한 3대7 정도면은 괜찮게 이렇게 나온 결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주장 자체는 5대5로 주장하고, 판사님도 처음부터 우리가 3대7을 주장을 했으면은 한 이 정도만 인정해줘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심신미약 주장도 심신미약이 받아들여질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만은 저희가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면은 최소한 양형에서는 이렇게 인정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했고 저희 이제 전략에 맞아 떨어진 거죠. 두 번째는 이 합의입니다. 피해자가 20명이고 이 피해자에 대해서 일일이 연락을 하고 금액에 대해서 협상을 하고 합의서를 작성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든 일이거든요. 다른 변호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합의는 당사자가 알아서 해오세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이렇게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저희가 대신해서 다 합의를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죠. 합의가 또 안 되는 경우에는 형사공탁까지 진행을 해드렸다는 거. 그래서 결과적으로 1심에서는 실형이 나왔습니다만은 2심에서는 집행유예 선고를 받아서 저희와 그리고 의뢰인이 생각했던 최적의 결과를 받아들였다는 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략이 잘 먹혀들었고 합의가 잘 진행이 된 끝에 원하시는 결과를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다 변호사를 잘 맡았기 때문이겠죠. 어려운 일 있으시면은 저희 법무법인 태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